자, 요 위쪽이 벽걸이고 요 밑에 쪽이 이제 스탠드인데, 지금 스탠드 이제 다 얼어버렸죠. 얼어서 요 실외기가 안 돌아가서 지금 녹고 있어요. 녹고 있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에러예요, 에러. 저기 가면 에러라고 뜹니다. 분명히 가스 에러라고, 가스 부족하다고. 그래서 고장 코드가 아마 났을 거예요. 지금 바로 꺼져버리죠? 왜? 에러가 났기 때문에. 에러가 났기 때문에 바로 꺼져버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 안녕하세요, 이반장입니다. 오늘 너무 더워서 에어컨 틀려고 하는데 에어컨 가스가 부족합니다. 이제 한 3년밖에 안 됐는데 에어컨 설치하신 분들 이래서 욕. 지금 3년밖에 안 됐는데 에어컨에서 가스가 부족해요. 지금 한번 틀어보겠습니다. 자, 쿨파워 한번 눌러볼게요. 야.
아이스쿨파워 운전을 시작합니다.
에어컨이 그렇게 또 싼 건 아닙니다.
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비싼 겁니다. 말하는 에어컨이 시스템 에어컨. 이제 10분 뒤에 실외기 뒤에 한번 가서 동관이 얼었는지 안 얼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30도입니다. 30도 됐고 한 5분 정도 지났습니다. 이제 밖에 나가서 한번 실외기를 한번 볼게요. 고압에서 얼어 있는지 안 얼어 있는지. 자, 봐봅시다. 제가 에어컨 하신 분들을 잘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. 자, 몇 명은 안 그런 분들도 있는데, 지금 보신 것처럼 제가 예전에 영상, 가문 영상이 있었죠. 그래서 이제 그때는 에어컨이 틀 때는 아니어서 이제 봤는데, 지금 옮겼는데 이 발판 나사도 안 박아놨어요. 보시면은 들잖아요. 기어 나와요. 나사 하나만 박아주면 되는데, 어? 이래서 욕먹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가스가 지금 보시면 고압이죠? 고압 어때요? 가스가 부족하죠? 설치가 잘못된 거예요. 이게 진짜로 콘덴서 쪽에 고장이 날 수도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콘덴서는 아니고, 왜? 저희는 이게 움직일 일이 없어요. 여기에 움직일 일이 전혀 없어요. 근데 어디에서 하겠어요? 콘덴서가 괜찮으면은 배관이야, 배관. 설치를 잘못한 거죠. 그래서 에어컨 하신 분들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. 저 에어컨 설치하면서 에어컨 가스 샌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 진짜로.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3년, 지금 3년째 쓰고 있는데, 그리고 저희는 진짜 많이 안 썼어요. 왜? 안집에 있기 때문에. 바깥집에서 이제 저희 아버님이 이제 따로 와서 이제 여기서 주무셔서 이제 올해부터 좀 많이 쓰는데, 진짜 에어컨 안 썼습니다. 안 썼는데 진짜 이거 에어컨 기사분들 이거 보시고, 제가 막 괜히 에어컨 뭐 이것저것 막 얘기하는데, 저는 일반인입니다. 일반인. 업자가 아니에요. 일반인이 저 진짜 솔직히 말해 가스 샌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. 한 30대 정도 설치하면서 가스 샌 적이 없는데, 저희 집이 이렇게 당첨될 줄은 몰랐어요. 이거 설치하는데.
지금 이 철거해 주신 분이 제가 가스 모아달라 해서 제 안집에 설치한 영상이 있거든요. 지금도 잘 돌아갑니다. 모아서 제가 설치한 것도. 근데 그 설치한 것도 뭐 에어펀치가 뭐 잘못됐네 안 됐네. 에어컨 좀 설치 잘 하신 분들은 뭐 제가 아무 말 하는데 못 하신 분들은 진짜 좀 경력 있으신 분들 좀 설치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번 에어컨은 2A1 시스템인데 일단 가스 신청을 해서 한번 에어컨 기사랑 자, 다음에 봐요.